남이 타던 차 찝찝하지 않냐, 그런 분들이 계신데 튜닝질한 돈까지 생각하면 에스 육백도 비벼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에스 삼오공디를 산 이유는, 안녕하세요, 야너두 정사장입니다. 댓글로 달기는 너무 길고 영상으로 만들기는 짧은 그런 내용들을 모아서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지금 시작합니다. Let's go! 사 기통, 육 기통, 팔 기통. 제가 전문가도 아니고 여러분도 전문가가 아닐 테니 크랭크축이니 샤프트니 그런 말을 치우고 최대한 일반인 관점에서 사, 육, 팔 기통 엔진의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사 기통 엔진은 우리네 아재들이 알고 있는 그 느낌입니다. 알피엠이 올라가면 그 소리와 진동, 차의 거동이 위태롭다고 할까요? 엔진이 비명을 지르는데 그 소리에 비해 차는 안 나가고 디젤 엔진은 진동과 소음까지 선사해줍니다. 육 기통 엔진부터 이것이 내연기관이다, 이것이 내연기관의 감성이다 라고 느껴집니다. 사 기통 엔진 차량만 타다가 육 기통을 처음 타신다면 악셀을 밟는 순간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웅장함이 페달에서 발을 타고 올라와 가슴을 웅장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엔진의 회전이 정말 기분 좋습니다. 돈의 맛이 이거다 싶으실 겁니다. 알피엠을 올리면 그 소리조차 아름답습니다. 거기다 가솔린은 차가 미끄러지듯 쫙쫙 나가고 디젤은 차가 튕겨나가듯 빡 치고 나갑니다. idling 때 가솔린 차는 정말 정숙하고 디젤 차도 이게 가솔린 차인가 싶을 정도로 정숙합니다. 팔 기통 엔진부터는 자동차 엔진이 아닌 어떤 다른 기계 같은 오묘한 매력이 느껴집니다. 가솔린 팔 기통 엔진은 저알피엠에서 프로토스 게이트웨이 소리를 냅니다. 알피엠이 올라가면 짜릿한 고양이과 맹수의 울음소리와 같은 굉음과 미친 듯한 파워로 차가 날아갑니다. 고급차는 소리 없이 날아갑니다. 기계소리가 이렇게 아름다울 수 있구나 싶습니다. 디젤 팔 기통 엔진은 저알피엠에서 날카로운 이빨을 드러내고 으르렁거리는 듯한 개소리가 저 먼 곳에서 납니다. 알피엠이 올라가도 너무 시끄럽지 않은 묵직하면서도 구수한 소리를 내며 차가 순간이동을 하는 건가 싶을 정도로 토크발이 어마어마합니다. 악셀을 살짝만 밟아도 강력한 토크는 고속도로에서 다른 차들은 멈춰있고 나만 달리는 듯한 힘을 보여줍니다. 전기차 오너분들은 그런 말을 많이 합니다. 다시는 내연기관 못하겠다고. 팔 기통을 맛봤던 전기차 오너분이라면 저런 말을 쉽게 못하실 거라고 봅니다. 전기차가 유류비 안 나가고 조용하고 빠른 응답성이 있겠지만 팔 기통 내연기관이 주는 그 감성은 절대 줄 수 없다고 봅니다. 십 기통, 십이 기통 저도 타보고 싶습니다.
뒤지기 전에 타볼 수 있을까요? 야너두 영상은 어디서 만드냐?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야너두 채널은 와이프 몰래 하고 있는 채널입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유튜브 알고리즘 때문에 걸리지 않는다는 말씀을 드렸고, 그럼 어떻게 안 걸리고 영상을 만드냐는 질문들이 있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무실에서 만듭니다. 저는 영세사업자로 직원도 없고 이사장님이랑 공동 개인 사업자입니다. 코로나라 일도 별로 없고 사무실에서 만듭니다.
Let's go!
가슴이 웅장해진다. 당신은 벤츠 오너입니다.
콰트로! 콰트로! 아우디 forever!
O B M W 요 디젤 디젤 후후 디젤 디젤 후후 이런 걸 집에서 녹음하면 상상만 해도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물론 더빙할 때는 이사장님도 밖으로 내보냅니다. 중고인생. 댓글들을 보면 중고차 사는 중고인생, 짠하다, 고물이다, 남이 타던 차 찝찝하지 않냐 그런 분들이 계신데, 이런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아야 자동차 제조사도 돈을 많이 벌고 멋진 신차도 계속 만들고 개꿀 중고차 매물들도 시장에 많아지니 일단 감사드립니다. 새 차를 샀다는 상대적인 우월감에 저런 댓글을 다시는 것 같은데, 그런 것으로 우월감을 느끼는 자존감을 가졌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그런 분들이 집은 새 집만 구입하시는지 궁금해집니다. 우리가 사는 지구도 공룡도 쓰고 원시인도 쓰고 완전 골동품 수준이니 새 행성을 알아보시는 것도 추천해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집이랑 지구를 말하는 건 오바 아니냐고 생각하실 텐데, 네, 맞습니다. 차도 별반 다를 게 없다고 봅니다. 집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집은 대부분이 중고입니다. 차보다 다른 사람의 손이 많이 타고 똥도 싸고 별의별 일을 집에서 다 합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의 인식은 중고집이네, 중고 건물이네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중고집과 중고차에 대한 인식이 다른 건 차는 미친 듯이 감가되는 자산이라 그렇다고 봅니다. 그럼 이 미친 듯이 감가되는 자산을 굳이 새 것을 고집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리고 감가를 쳐맞는다고 해서 그 차의 가치가 내려가는 건 아닙니다. 더블유 이이이 S클래스, 에쿠스 이 녀석들은 천만 원도 안 합니다. 그럼 이 녀석들이 씨엔칠 아반떼보다 똥차일까요? 장담하는데 S클래스 에쿠스가 신형 아반떼보다 훨씬 정숙하고 승차감도 좋고 고급스러울 겁니다. 그리고 더 안전할 거고요. 감가를 맞는다고 그 웅장함까지 감가를 맞지 않습니다. 물론 수리비도 감가를 맞진 않습니다. 참조하셔야 됩니다.
여튼저튼 차를 너무 좋아하는 저도 자산을 바라보는 시각으로 본다면 감가맞은 개꿀 중고차들이 널려 있는데 굳이 새 차를 사야 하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물론 돈이 썩어나서 혹은 비용 처리를 하는 게 아니라면 그냥 자동차 제조사 배만 불려주는 거라고 봅니다. 특히 사회초년생분들 신차의 화려한, 아니 화려해 보이는 옵션에 속아서 돈 날리시면 안 됩니다. 집도 사고 결혼도 하고 주식, 코인 등등 해야죠. 신차 아반떼 케이 파이브 살 돈으로 중고 액티스를 사서 극강의 가성비를 노려 돈을 모을 수 있고, 아니면 윗급인 중고 그랜저를 사서 적절한 허세와 차를 바꾸는 중복 투자를 방지할 수도 있고, 아니면 중고 삼 시리즈를 사서 운전의 즐거움을 누리는 게 더 이득이라고 봅니다. 물론 초년생 첫 차면 액티스입니다. 위 링크에 액티스 추천 영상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사장님 스팅어 새 차 살 때 옆에서 봤는데 별거 없습니다. 처음엔 개 좋은데 한 달만 지나도 그냥 내 차입니다. 중고차 되는 겁니다. 그 처음 짧은 쾌락에 몇백 몇천을 쓰는 건 너무 아깝지 않습니까?
It's beautiful life. 난 너의 곁에.
에스 삼오공디를 선택한 이유, 카니발 대신 구입한 흑구 더블유 이이이 에스 삼오공디 long body입니다. 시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스 오백이 더 저렴한 편입니다. 튜닝질한 돈까지 생각하면 에스 육백도 비벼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에스 삼오공디를 산 이유는 디젤 디젤 후후 디젤 디젤 후후. 일단 제가 디젤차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더블유 이이이 팔 기통 가솔린 엔진들은 조금만 검색해봐도 웅장한 결함들이 많습니다. 그냥 검색만 해도 나오는 것들이라 나열하지는 않고 간단하게 설명해드리면 디젤차 최악의 고장이라고 하는 쇳가루 발생급의 친구들이 네다섯 가지나 됩니다. 디젤이 싫다면 차라리 십이 기통 가솔린이 괜찮지 않을까 생각해봅니다. 점화 코일도 개별로 교체가 되게 바뀌어서 나름 선방인 듯 선방 아닌 선방을 한다고 봅니다. 그리고 에스 오백, 에스 육백 친구들은 배기량도 사에서 육천 씨씨로 건강보험료 상승과 자동차세도 무지막지합니다. 흑구는 삼천 씨씨로 그랜저랑 같습니다. 이번에 연납 신청해서 오십만 원 좀 넘게 냈습니다. S클래스 자동차세가 오십만 달이라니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유류비는 말해 뭐하겠습니까? 고급유 넣는 웅장한 팔 기통, 십이 기통 친구들입니다. 흑구 유류비가 못해도 두 배 이상은 저렴합니다. 대략 스포티지 R 정도의 유류비가 나옵니다. 그리고 저는 지방에 살고 있습니다. 고급유 주유소 찾기가 너무 힘듭니다. 디젤은 아무 주유소에서나 팔고 있습니다.
자동차 보험료도 차이가 납니다. 에스 오백, 육백 친구들은 제 기준으로 이백삼십에서 이백오십만 원 정도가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의 흑구는 백육십만 달리로 선방합니다. 실내 가죽도 차이가 납니다. 에스 오백, 육백 친구들은 실내 가죽 재질이 보들보들하니 고급스러움이 폭발합니다. 정말 부럽습니다. 하지만 저는 카시트 두 개를 쓰는 아빠입니다. 고급 가죽은 보드랍지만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우리 흑구 가죽 시트는 엄청 고급스럽지는 않지만 싸구려 같지도 않습니다. 대신 카시트를 버틸 정도로 강력합니다. 카시트를 쓰는 아빠들은 알 겁니다. 고급 시트, 카시트 앞에선 아무 부질없습니다. 주행감과 실내 재질 등이 아쉽지만 S는 S입니다. 건물에 들어갈 법한 튼튼한 알루미늄 뼈다구, 웅장한 외관, 허세력, 우리 흑구도 충분히 가지고 있습니다. 그냥 돈 없어서 샀다고 하면 될 걸 존나게 길게 떠드시네요. 긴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